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사도행전 십사 장, 십사 장 복음의 전파 그리고 많은 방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이 읽은 대로 사도행전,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을 보게 되면 이에 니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다고 그랬어요. 거기에 보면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절을 보게 되면 그러나 순종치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했다고 그랬어요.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해서 이간질을 하는 장면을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 절을 보게 되니까 두 사도가 오래 있어서 주의 주를 힘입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고 주께서 저희 손으로 많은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시게 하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은혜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하게 해주셨다고 십사 장 삼 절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 절 그 성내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쫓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쫓는 자도 있는지라. 아멘. 이 복음은 우리가 보게 되면, 복음을 전파하게 되보면 항상 이 두 가지가 같이 갑니다. 그래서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싫다고 노멘으로 복음을 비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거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똑같이 전도지를 들고 나가도 유순하게 받아들이고 교회 다닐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예 자체적으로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우리가 볼 때 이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들은 그 어떤 것보다도 큰 불쌍한 영혼이라고 우리가 분명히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택한 자들을 부르셔서 그들을 주 안으로 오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으니 우리는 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복음을 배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멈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생각해 볼 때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 친구들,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주위에 아는 사람들을 보면은 그렇게 예수 안 믿을 것 같더니 결국 나중에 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 거 보면은 사도 바울도 예수 믿는 사람을 그렇게 핍박하고 정말 잡아다 옥에 가두게 하고 그런 일을 해서 제삼자가 볼 때는 야, 저 사람은 진짜 예수 믿지 못하겠구나 하는 그런 사람 류에 들어가는 사람이 바로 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스데반의 그 순교로 말미암아서 사도 바울의 마음이 변하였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마음을 움직여서 예수를 믿는 이방인의 사도로 만들어 주신 것을 볼 때 저와 여러분도 아직 믿지 않고 우리에게 반대한다 할지라도 복음은 끝까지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복음 안으로 들어와서 천국 백성 되는 주권은 우리는 복음을 전할 뿐이요, 즉 심고 물줄 뿐이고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신 것과 마찬가지로 바로 한 영혼을 구원해내서 영원한 천국에 이르게 택한 자를 찾는 것은 우리가 수고는 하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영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일이 그냥 우리가 전도하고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것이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영적으로는 전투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영적인 치열한 싸움이 있어서 악한 영들과 하나님의 복음을 가진 우리들과의 영적인 치열한 싸움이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은 무엇입니까? 영적인 전쟁이라고 그랬습니다만 우리 육신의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나라와 한 나라가 전쟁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저 사람을 죽이지 못하면 내가 죽는 것입니다. 죽느냐 사느냐의 이 갈림길에 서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전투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으로 보기에는 교회 가시죠. 이렇게 친한 말로 하고 아이 정중하게 아이 됐습니다 라고 하는 것 같지만 그 내부 보이지 않는 이면에서는 영적인 악한 영들과 강력한 싸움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서 영적인 전투라는 사실을 알고 기도하고 한 영혼을 끝까지 구출해내기에 저와 여러분이 최선을 다해 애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죽느냐 사느냐의 갈림길에 서 있는 영혼의 삶과 죽음 가운데 있음을 알고 예수님께서도 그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죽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담보로 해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영적인 싸움, 죽느냐 사느냐의 싸움은 내 생명을 걸 수 있어야 되는 것이 맞는 공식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팔 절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팔 절부터 십 절까지를 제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있어 앉았는데 나면서 앉은뱅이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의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가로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뛰어 걷는지라. 아멘. 이 진정한 복음은 어떠한 방해와 그리고 어떠한 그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복음은 그런 일에 관계없이 하나님 일이 성, 하나님의 일이 성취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방해하는 일들이 있고 이간하는 일들이 있고 정말 영적인 치열한 그 싸움 전쟁터와 같은 곳에서도 오늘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이 병자가 치료함을 받는 것과 마찬가지로 어떤 영적인 치열한 전쟁 속에서도 하나님은 살릴 자를 살리시되 놀라운 기적과 표적을, 표적과 이적을 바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세요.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계속해서 진행해 나간단 말입니다. 사람은 힘들고 어려워서 주춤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앞으로 전진하여 나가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같이 겁과 두려움을 갖지 말고 나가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복음에는 물러섬이 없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오직 앞으로 전진만 있을 뿐인 것이죠. 방해하는 가운데서도 복음은 기적을 일으키면서 전진하여 마치 레일 위를 달려가는 기차와 같이 계속해서 전진하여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되며, 더군다나 이런 코로나 사태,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서라도 하나님의 복음은 끝까지 진행하여 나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믿어야 되며, 어찌 보면 방해할수록, 방해하는 것이 생길수록 복음은 더욱더 강력하게 나간다. 교회를 핍박하고 믿는 자들을 가로막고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어떤 일들이라 할지라도 통과하여 뚫고 치고 나가 모든 것들을 회파시키면서 하나님의 일, 복음의 사역을 끝까지 감당하게 해 나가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복음이 이천 년 전에 그 핍박 가운데에서도 오늘까지 우리 믿는 우리들에게까지 이 복음이 오게 된 것이지요. 그러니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그래놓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그랬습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의 전파 사역은 우리들에게 끝없이 해야 될 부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십일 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십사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두 절을 제가 보겠습니다. 무리가 바울의 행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오 방언으로 소리질러 가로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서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므로 허메라 하더라. 아멘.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놀라운 기적, 이 루스드라에서 정말 이 다리 발을 쓰지 못하는 사람을 일으켜 세우는 놀라운 역사와 그 외에 많은 일들을, 기적을 일으키니까 이건 사람이 아니라 신이다 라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거기 말로 스스라, 허메라, 즉 다시 말해서 이 완전한 이건 신이다 라면서 계속해서 그 바울과 바나바에서 높이고 높이고 높여서 신격화시키는 그런 일들이 막 일어나게 됩니다. 바울이 그것을 허용을 할 리가 없죠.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사단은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 협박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에게 교만을 줘서 높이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가난에 집어넣을 때도 있고, 때로는 돈을 물질을 주어서, 때로는 사업이 망하게 돼서, 또 어떨 때는 거꾸로 사업이 잘 되게 해서 우리를 어떻게 해서든지 여러 가지 방편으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과 떨어지게 하는 것이 이 사단의 아주 교묘한 방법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무엇이죠? 교만입니다. 그러나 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깜짝 놀라면서 그런 일들을 배제한 장면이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함에 있어서 복음의 사역은 능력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셨듯이 우리도 죽은 자를 살리는, 죽어져가는 영혼을 살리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육신의 질병이 치료되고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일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가 교만해지고 그 능력이 나에게서 나왔다라고 생각하면 큰일 나는 것이죠. 언제든지 나는 죽고 내 안에서부터 역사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위로부터 주시는, 위로부터 공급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우리 날마다 고백하면서 날마다 나를 죽이고 날마다 나를 십자가 뒤에 감추고 날마다 나를 죽여서 하나님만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고, 그런 교회가 되고 그런 목회자, 그런 직분자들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큰 덕목 중에 하나가, 하나는 뭐냐? 바로 겸손인데, 첫째도 겸손이지만 둘째도 겸손이요, 셋째도 겸손이요, 겸손, 겸손, 겸손밖에 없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믿어야 할 것입니다. 잠언서 십육 장 십팔 절을 보게 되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그랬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어찌하든지 간에 절대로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십구 절로 넘어갑니다. 여기 보면 또다시 유대인들의 끝없는 공격이 나옵니다. 사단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끝까지 집요하게 끝까지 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그냥 놔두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구 절을 제가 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초인하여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성 밖에 끌어 내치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을 이렇게도 안 되고 저렇게도 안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제 돌로 쳐서 완전히 죽여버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합니다. 그래서 이젠 죽었구나, 완전히 죽었다 생각하고 여기 성경을 보니까 성 밖으로 끌어내쳐버렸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십 절에 가게 되면은 다시 하나님께서 살리시는 장면이 나오죠. 죽지 않고. 마귀는 정말 다양하게 공격합니다. 우리가 아까 이 절에서 보았듯이 유대인들이 악감을 품고 바울과 그리고 믿는 자들을 분열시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가게 되면 조금 전에 읽은 대로 스스, 허메 이런 거와 마찬가지로 신처럼 높이기도 합니다.
또 오늘 말씀과 오늘 지금 십구 절 읽은 대로 그래도 안 되면 죽이는 데까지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마귀는 끝까지 집요하게 달려들고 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분열되게 하고, 그리고 우리를 또 교만한 자리까지 높이기도 하고, 그래도 안 되면은 고통과 고난과 죽음에까지 이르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줘서 끝까지 복음을 전하게 하지 못하지만, 저와 여러분 오늘 낮에 말씀을 드렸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끝까지 믿고 나가는 자는 과거의 것도 감사하고 현재의 것도 감사하고 앞으로 미래의 것도 감사할 수 있는 확실한 믿음을 믿고 나가는 자는 이런 유혹과 그리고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라도 반드시 승리해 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마귀의 공격을 가만히 보게 되면은 정말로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예요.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장 존귀한 존재며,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지만 마귀가 우리를 볼 때는 얼마만큼 우리가 가치 있는 존재라는 것을 마귀가 우리를 통해서 입증해 주는 사실이 아닌가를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하고 분열시키려고 하고 그리고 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방해 공작을 하는 것이 누구냐? 바로 유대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참 아이러니컬하죠. 가만히 보면은 우리가 역사를 통해 봐도 보면 그렇습니다. 외세의 침입을 당해서 망하는 나라가 많이 있습니다만, 외세의 침입을 당해서 당하는, 망하는 나라보다도 내부의 분열, 자기네들의 그 집권 다툼, 자기네들의 욕심, 그리고 파벌 당파 싸움 때문에 특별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더합니다. 중국이나 이 아시아 쪽엔 그런 것들이 더 많아요. 우리나라를 볼 때는 얼마나 노론, 소론, 좌파, 우파 지금까지도 얼마나 이렇게 내부의 갈등으로 말미암아서 균열되고 분열되는 이런 일들을 보게 됐습니까? 보게 됐지 않습니까? 여러분, 일제시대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도 간신배들이 있어서 정말 국방을 든든히 하자는 그런 말을 듣지 않고 간신배들의 말을 들음으로 말미암아서 일본이 쳐들어오는 것에 대하여서 태평하게 있다가 결국은 대한민국의 조선이라는 나라가 없어지게 되는 그런 처참한 일을 우리는 보게 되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외부에서 우리를 교회 못 가게 하고 외부에서 우리를 신앙이 자라지 못하게 하는 그런 것들도 우리가 정말 넘어지거나 혹은 그런 일에 우리가 약화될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언제든지 내 마음의 갈등입니다. 그래서 결단하지 못하고 내가 분별하지 못하고 또 안다 할지라도 거기에 대해서 내가 확실한 제스처를 취하지 못할 때, 그때 잘못하면은 나도 모르는 가운데 나 때문에 내가 추락되는 그런 일들을 많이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분명히 나와서 예배 드려야 되는지 아는 겁니다. 내가 알죠. 오늘 예배 가야 되는데, 오늘 예배 드려야 되는데, 아니 오늘 성경 봐야 되는데, 오늘 기도 한 시간 해야 되는데, 오늘 이러, 이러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되는데, 전도해야 되는데 등등 이런 것들을 알지만 알면서도 안 하고 내가 스스로 그 일에 대해서 내가 나를 묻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 일들은 신앙이 앞으로 전진되는 것이 아니라 자꾸 뒤로 가게 만드는 것이고, 믿음과 신앙이 자라지 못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주실 약속의 축복을 받지 못하게 하는 결과로 초래하게 돼서 맨날 믿어도 그 신앙이고 신앙을 신앙을 하고 또 해도 기적과 표적과 이적도 나타나지 않으며 신앙생활할수록 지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와의 싸움에서 먼저 이기기를 원하되 나를 죽여야 됩니다. 나를 죽여서 나를 제어시키고 나를 죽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공급하여 주시는 힘으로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오늘 이 성경을 통해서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날마다 내 안에서부터 확고한 결단을 가지고 그 결단한 대로 살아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늘 주 안에 거하고 성령 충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자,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거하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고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아멘. 자, 사도 바울을 비롯해서 많은 사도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돌에 맞아 죽었지, 죽을, 죽어, 죽은 줄 알고 성에 버렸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살렸습니다. 그가 죽지 않고 돌아와서 뭐라 그럽니까? 제자들과 더불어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마음에 이 믿음에 거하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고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오히려 권면을 하는 사도 바울과 이 제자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제자들은 고난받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을 보게 되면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누구 이름입니까? 바로 예수 이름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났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도들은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능욕받는 것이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쉽습니까? 하나님이 힘 주시지 않으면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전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 누가 여러분 돈 준다고 나옵니까? 우리는 돈을 내면서 교회 나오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믿음 주시고 은혜 주시고 그리고 내 속에서부터 성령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할 때 이런 일들이 가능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각 곳으로 다니면서 복음을 계속 전하게 되는 놀라운 일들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가 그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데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성경 가지신 분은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마지막 이십팔 절까지를 한번 천천히 보겠습니다. 이십삼 절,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할렐루야, 저희를 그 믿은 바 주께 부탁하고, 그리고 어디로 갑니까? 피시디아 가운데로 지나가서 밤빌리아로 가고 또 버가로 가고, 그 다음에 이십오 절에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이십육 절 보면 거기서 또 배 타고 안디옥에 갔다고 그랬어요. 그곳에 두 사도들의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를 부탁하던 곳이라. 갔던 데도 또 가고 처음 갔던 데도 가고 계속해서 이렇게 복음을 전파하는 데 있어서 쉬지 않고 했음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방해가 있습니다. 핍박이 있습니다. 죽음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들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고난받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오히려 하나님의 복음을 힘차게 증거하는데 이곳저곳 다니면서 이방인의 사도답게 사도, 사도 바울은 물론이거니와 많은 제자들이 그 일을 감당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과 같이 복음을 전하러 이방인에게까지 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이웃, 그리고 나를 아는 사람들, 또 그리고 내가 전도 대상자로 놓고 기도하는 사람들, 그들에게는 정말 더욱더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여러분, 복음 전하는 일에 있어서 주저가 없어야 됩니다. 조금 뻔뻔하기도 해야 돼요. 때로는 우리가 힘들고 고단하지만 세상 일도 해야 되지만 하나님의 일을 더 강력하게 최우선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저와 여러분이 가져야 될 것입니다. 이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모여 있으니라. 아멘. 참, 안디옥 교회에 다시 모여서, 그러니까 여기 안디옥 교회에 모여서 했지만 우리가 가만히 이런 것들을 추론해 볼 때 한 번도 안 갔던 곳은 계속 가면서 전도를 하고, 또 한 번 갔던 곳에는 또 가서 그곳에서 교회 사역이 지금 어떻게 됐어? 지금 이 교회가 얼마만큼 부흥됐나도 확인해 가면서 또 다른 사역자들에게 물어봐서 그쪽은 어때? 이쪽은 어때? 이렇게 물어보는 그런 정말 정통적인 복음의 사역을 감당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확실하게. 오늘도 사도행전 십사 장을 보면서 결론으로 말씀을 드릴 때 제자들의 행진은 끝이 없었습니다. 고난이 문제가 아니었고 고통이 문제가 아니었고 사망과 음부의 권세가 문제가 아니라 오직 복음을 위해서는 생명을 걸고 나간 것을 볼 때 생명이 있는 한 그들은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오늘 이 신앙에 다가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알고 해야 될 끝없는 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 전파입니다. 전도 끝없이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 끝없이 해야 됩니다. 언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이 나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가야 될 것입니다. 더 중요한 건 해도, 해도 되고 안 돼도 되는 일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될 일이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 심령 속에 각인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을 건 복음의 선배들이 그들이 복음을 전해서 오늘 나에게까지 왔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절대로 기억, 그 기억에서 놓쳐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결론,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일 전도입니다. 오늘도 우리 마음에 전도를 새겨놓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심령 속에 전도라는 글자를 새겨놓으시길 바랍니다. 복음 전파라는 그 말씀을 우리의 심령 속에, 우리의 심비에 아주 새겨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축복의 한 주간, 또 남은 이천이십일 년도 전도 복음에 생명을 걸고 우리 교회적으로 또 개인적으로 하늘나라의 시민권이 많아지는 놀라운 일에 여러분 모두가 다 동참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복음의 사역을 감당했던 제자들, 사도들을 보면서 우리도 그 길을 가기 위하여 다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며 전하는 일에 대하여서 주저없게 도와주옵시고 복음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 나의 생명을 걸게 하시고 나의 모든 전부를 걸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셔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내일 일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어진 일에 대해서 전도와 더불어서 하루하루를 시작하여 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 이 자리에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전도에, 복음의 사역에 더욱더 강력한 드라이브를 걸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